네. 어, 여러분 지금 많은 팬분들 와주셨는데 네.
진짜요?
너무 올라가 있으면은 위험하니까 좀 안전하게 있으셔야 합니다. 저기 나무, 나무 안 돼요.
내려오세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저희 들어 들어간대요.
위험해, 위험해.
저희 들어간대요.
네.
들어갈까요?
네.
아.
네. 네, 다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둘, 셋.
Dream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네. 오늘, 오늘 이렇게 홍대에서 마이크 안 나와. 아, 아. 네, 오늘 이렇게 홍대에서 두 번째 버스킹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안 들리죠? 마이크 안 나와.
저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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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다. 네, 잠깐만.
네. 저희 오늘 홍대에서 버스킹 두 번째로 하는데 이렇게 많은 팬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아.
저희 첫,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첫 번째 데뷔곡인 왠지와 그리고 저번 활동 타이틀곡인 그 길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왠지 보여드릴게요.
왠지. 센터 잡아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그대 알아요. 난 알아요. 나만 들리게 말해보면 쓸쓸하던 것도 생각나는 걸 불러서 잊기 싫은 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난 가질 수 있는 이 바람 함께 지나와 더 가까이 와. 우리 둘만의 비밀스런 이야기, 그 이야기. 어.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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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나는 언제나 너만을 향했어. 나는 언제나 너만을 향했어. 너는 사진 게 그 싫은데 뛰어난 곳은 우리 둘이 가고 더 이상 가지 않아. 다가와서 너 더 가까이 와. 우리 둘만의 비밀스러운 이야기, 그 이야기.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우리 사랑 더 단단하게 들리들리 Talk to me my darling 더 가까이에 Formulate 난 모두 잠든 사이에 빙빙 돌려주는 상상 속에 빙빙 돌아가는 시계 속에 우리 사이 빛이 나는 다이아몬드 절대 깨지지 않을 D I A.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정처 화이팅! 백예빈 화이팅! 백예빈 화이팅!
매일 우리가 걷던 그 길에서 둘이서 나눈 약속 기억하니? 지금은 나 혼자 걷고 있지만 내일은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요즘 따라 함께 소중했던 그 약속.
네 생각나. 너를 향한 마음이 모이고 또 벅차올라서 참을 수 없어. 떨리는 마음을 간직한 둘만의 거리, 수줍기만 했던 우리 기억거리. 넌 모르지 못한 나의 이야기 들려주고 싶은 걸. 그 길에서 솔직한 내 마음을 전할게. 가끔씩 내가 나를 돌아봐도 정말 솔직하지 못한 것 같아. 사랑이라는 건 좀 처음이라서 너에게도 말하지 못한 거야. 멈추지 않는 떨림도 기분도 눈길도 한 번만 다시 또 이제 너 아닌 날 가지지 못해. 한 걸음 또 한 걸음 천천히 너에게 가려 해. 참을 수 없어. 떨리는 마음을 간직한 둘만의 거리, 수줍기만 했던 우리 기억거리. 넌 모르지 못한 나의 이야기 들려주고 싶은 걸. 그 길에서 솔직한 내 마음을 전할게. 믿기지 않지만 아직도 널 많이 좋아해. 우리 함께한 시간 내게는 너무나 소중해. 다시 두 발 맞춰보는 나 너에게 아직 못다한 말들 저 하늘 아래 둘만의 섬을 쌓아 너와 나 그리고 너와 나. 언젠가 우리가 만날 그 길에서 너에게 고백할게. 떨리는 마음을 간직한 둘만의 거리, 수줍기만 했던 우리 기억거리. 넌 모르지 못한 나의 이야기 들려주고 싶은 걸. 그 길에서 솔직한 내 마음을 전할게.
네, 네, 저희 다이아 왠지와 그 길에서 여러분한테 들려드렸는데요. 네, 가볍게 그냥 한 사람씩 소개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홍대 버스킹에 왔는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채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열심히 남은 무대 하다 갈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제니입니다. 어, 저번에 이 자리에서 한번 해 버스킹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오늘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채연입니다. 어, 어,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남은 무대 열심히 하러 갈 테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진입니다. 어, 또 이렇게 홍대에서 버스킹 하게 됐는데 너무 늦은 시간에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유니스입니다. 네, 토, 토요일 중 가장 핫한 시간에 여러분들이랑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희연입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홍대 찾아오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브이앱 시청자 여러분도 여러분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까요? 둘, 셋, 브이앱
Amazing D I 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다이아 희연, 유니스,
은재, 채연, 제니, 예빈입니다.
은채, 와, 반가워요.
네, 이렇게 홍대에서 버스킹하는 모습도 브이앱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이아 이제 남은 곡 두 곡이 남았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와. 안녕.
네.
네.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이 두 곡 있는데요. 바로 저희가 이번
네.
이번 활동하면서 네, 팬 여러분들 위해 저희가 준비한 곡인 The Love과 저희 타이틀곡인 미스터포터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건데요.
네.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The Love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시면 다 같이 불러주세요.
그리고 너무 미시면 안 돼요.
네.
안전, 안전 조심.
안전주의! 안전주의. 네.
사랑해요.
잘해, 잘해.
아이즈!
네. 제작. 제작.
안녕!
제작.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 저희가 너무 신, 신이 나면 여러분.
Yo, 창밖에 어둠이 다 사라지고 아침 햇살이 내 눈을 비추며 이렇게 내 맘은 또 설레는데 이렇게 내 맘은 또 설레는데 두 눈으로 밤을 지새웠죠. 도저히 잊혀지지 않아요. 우리가 처음으로 만났던 날 내겐 너무 소중했죠. 그대를 보면 난 어색해요. 또 너무나 부족해요. 근데 날 소중히 아껴줘서 나 행복한가요? 나도록 기다렸나요? 미소 짓던 나야 나의 추억들이 쌓여 많은 불빛들이 내려와 이렇게 내 모습 조만간 부끄럽죠. 난 아직 몰라 네 앞에 서면 이제 함께 걸어가요. 함께 웃어봐요. 숨이 차오를 때면 내 손을 잡아줘요. 내 곁에 있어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만의 이야기 비밀스러운 우리 얘기. 아무것도 몰랐었던 나도 그대를 만나기 전에는요 이렇게 너무나 좋은 걸요. 난 모든 게 소중한 걸. 혹시라도 내가 잘못하면 내 곁에 꼭 있어줘요. 그대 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나 행복한가요? 그토록 기다렸나요? 미소 짓던 나야 너의 추억들이 쌓여 불빛들이 내려와 이렇게 내 모습 조만간 부끄럽죠. 난 아직 몰라 네 앞에 서면 이제 함께 걸어가요. 함께 웃어봐요. 숨이 차오를 때면 내 손을 잡아줘요. 내 곁에 있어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만의 이야기, 비밀스러운 우리 이야기. 나 꿈만 꾸는 것만 같아. 요즘 미소가 너무 많아 헤퍼 보여. 근데 좋은 걸 어떡하니 내 맘인 걸. 이제 너에게 모든 걸 다 돌려줄게 already. 날 보며 웃어줘. 날 좀 더 안아줘. 내 옆에 있어주면 돼. I wanna do, I love you too. 이제 함께 걸어가요. 함께 웃어봐요. 숨이 차오를 때면 내 손을 잡아줘요. 내 곁에 있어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만의 이야기, 비밀스러운 우리 이야기.
항상 힘들어도 에이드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그리고
네, 더럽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네, 저희가 팬분들을 위해서 만든 더럽이었습니다.
네.
네. 와! <laughs> 아, 다시 들어도 너무 좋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 이번에
네. 아, 네. 다음 노래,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는요.
네.
어, 저희의 이번 세 번째 앨범 스펠의 미스터 포터라는 노래인데요. <laughs> 네, 이번에 저희의 타이틀 노래이기도 합니다. 네, 저희가 마법 소녀로 변신을 했는데요. 저희 이 노래에 저희
더 이뻐요.
네.
노래에 되게 재밌는 가사가 담겨져 있어요. 마법 주문들이 다 담겨져 있는데요. 마법 소녀가 미스터 포터를 사랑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그냥 바로 무대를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은진, 은진 양이 포인트 안무를 한 번만 보여드리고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짧게 포인트 안무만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노래, 노래 불러줄까요?
노래 불러주세요.
네.
네. 네, 네. 맞죠? 오늘은 느낌 있다 맞죠? 더 이상은 숨길 수.
와!
아, 역시 바로 저희의 맞죠 춤인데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미스터포터 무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해주세요.
네.
네.
예!
네. 파이팅!
연기돌. 유니스, 희현, 제니, 예빈, 은진, 채연, 은채, 다이아.
너는 내 아직도 빠져버린 걸 감정이 이끌리는 무장해제. I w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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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솔직한 맘 보여줄래? 벗어나려 해도 벗어날 수 없어. Ridiculous. 중독돼버린 나는 나쁜 나라. 숨기지 말고 나를 밝혀줘. 이제 내 맘 내게 갈 수 있도록. 시선 집중 그리고 시선 지지도 마 너만은 선택받은 달콤한 숨. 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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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까이 와봐. 무정이 끌리는 무장해제. I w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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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your 중독돼버린 나는 달콤한 숨기지 말고 나를 밝혀줘. 이제 내 맘 내게 갈 수 있도록. 너 너에게 널 위해 내 맘에 널 안고 싶어. 내게 좀 더 가까이 널 느낄 수 있게. 너를 이제 모를 수가 없잖아. 널 좋아해. 이 속에 지나고 떠난 sweet ocean. 내가 원페이처럼 날아온 sweet magic. 이건 일상적인 deep queen 빨려드는 black hole. 이건 너의 step 빠져들어 holy.
네.
아이고.
오늘
덥네요.
네!
네.
저희 버스킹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 짧게 마지막 인사 한 번씩만.
<laughs>
네. 저희가 저번에 할 때는 되게 더운 날에 버스킹을 해서 보시는 분들도 되게 땀을 많이 흘리시고 그랬었는데 오늘 시원한 날에 해서 더 신나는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은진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네이버 브이앱을 통해서 이번에 두 번째로 버스킹 홍대로 왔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좋았고 응원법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같이 홍대에서 길거리 공연 참여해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브이앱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앞으로 열심히 하는 다이아 될 테니까요. 미스터 포터 맞죠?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너무 즐거웠고, 어, 이렇게 늦, 늦은 저녁이었는데, 이른 저녁이었는데 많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다이아 될 테니까요. 어, 스펠 앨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아, 오늘 이렇게 많으신 분들과 함께 또 무대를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미스터포터 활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이쁘게 봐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계속 자주 봐요. 저희 감사합니다.
아, 제 차례군요. 예, 이렇게 또 이제 마무리까지 같이 이렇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버스킹 오면, 버스킹 하면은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홍대에서 버스킹하는 게 두 번째인데 이렇게 두 번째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끝, 이제 무대가 끝났는데 저희가 나가고 나면은 안전상 문제 때문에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이동을 하시면 안 된대요. 그래서 네, 안전을 위해서 네, 움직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홍대 버스킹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홍대 버스킹을 할 수 있는 것도 저희가 계속 앨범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것도 모두 팬 여러분 덕분인 것 같아요.
파이팅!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이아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둘, 둘, 셋!
Swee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진아! 은진아! 예빈아!